묶여있는 남자와 무엇인가에 열중하고 있는 소녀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시간은 잠시 거슬러 올라가 둘의 채팅 장면을 시작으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14살인 헤일리와 32살인 제프는 3주간의 채팅을 끝으로 실제로 만나기로 했는데요. 어색해하는 헤일리와 달리 제프는 능숙하게 그녀와 대화를 주도하기 시작합니다. 대화를 하던 제프는 헤일리가 보통의 소녀와 달리 매우 영리하고 특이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헤일리를 바라보는 제프의 눈은 호기심에 가득 차 보였습니다. 헤일리가 쳐다보는 티셔츠를 사주는 제프. 헤일리는 불편해하지만, 능숙하게 소녀의 마음을 풀어주고 둘은 제프의 차를 타고 그의 집으로 가기로 합니다. Nice. 제프야 이건 진짜 아니잖아. 완전 미친놈이네 이거. 결국 둘은 제프의 집에 도착했고 헤일리는 제프가 주는 것을 먹지 않습니다. 자신이 만든 것 말고 남이 주는 것은 마시지 않겠다고 하네요. 현명합니다. 포토그래퍼인 제프는 헤일리에게 자신의 작업실을 보여줍니다. 그는 헤일리가 타준 음료를 마시면서 자신의 첫사랑인 자넬 얘기부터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기 시작하죠. 자넬에게 큰 미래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듣게 된 헤일리 이야기를 하던 헤일리는 갑자기 제프에게 자신의 사진을 찍어 달라고 부탁하며 거실로 뛰어나갔고 제프는 카메라를 들고 헤일리를 따라갑니다. 제프의 상태는 이상해 보였고 그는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집니다. 눈을 뜬 제프는 사태 파악을 못하고 헤일리에게 야한 농담을 던지는데 헤일리는 벌레 보듯 제프를 쳐다봅니다. 놀라운 사실은 헤일리는 이미 이웃들의 사전 조사를 모두 마친 상태였고 이웃들이 여행을 갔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죠.

헤일 리의 말 에는 제프 가 이미 아동 성범죄 자라는 베이 스가 깔려 있었 고, 제프 는자 신의 결백 을 주장 합니다. 그리고 헤일리 는 증거 들을 찾기, 시 작하 죠. But I, I, I can't find them. 헤일리는 분명 무엇인가 알고 있었고, 스스로에게 확신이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프는 눈 하나 깜빡거리지 않죠. 헤일리는 미친듯이 집을 뒤지기 시작했고, 여유롭던 제프의 표정에선 긴장감이 그대로 묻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숨겨진 금고를 하나 찾아내게 됩니다. So 긴장한 제프는 헤일리의 심리를 건드리기 시작하는데 죽어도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을 거라는 제프. 하지만 헤일리는 손쉽게 암호를 뚫어버립니다. 그 그곳에서 실종된 소녀인 도나의 사진을 찾아낸 헤일리. 제프는 갑자기 그녀를 발로 차서 공격하고 안방으로 들어가 자신의 권총을 손에 쥐게 되는데 <laughs> 숨어 있던 헤일리의 공격으로 다시 정신을 잃습니다. You are b l t n n a m e r in your safe. And, and well, have you seen her because... See the 실종된 도나를 집요하게 물어보는 헤일리. 제프는 억울하다 주장했고 헤일리는 제프에게 수술을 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수술이 아마 맞을 거예요. 하지 말라고 애원해도 헤일리가 듣지 않자 제프는 열네 살 소녀에게 패드립을 날려버립니다. 하지만 헤일리는 기죽지 않고 얼음을 이용해 친절하게 수술 부위를 마취시켜줍니다 이제 마취가 끝난다면 제프는 자신의 두 친구와 영원히 작별 인사를 해야 했습니다 이 소녀는 매우 영리하고 의학에도 천재적인 재능을 보였기에 농담처럼 보이진 않았죠 제프의 바람과 다르게 야속한 시간은 흘러갔고 모든 부위에 마취가 끝이 났습니다 헤일리는 움직이면 정말 죽을 수 있으니 제발 움직이지 말라는 말과 함께 정말 메스를 들어 수술을 시작했습니다. 입으로 생중계를 해주며 말이죠. 땀 벙벙이 된 헤일리 정말로 수술을 끝내버렸습니다. 친절하게 도움을 받는 사이트까지 알려준 헤일리는 샤워를 하고 이곳을 떠나 주겠다고 말합니다. 헤일리가 샤워를 하러 간 사이 제프는 모든 힘을 다져서 밧줄을 푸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집어 들지만, 신고를 하지 않고 헤일리를 찾아 욕실로 들어갔지만 또 당해버리는 이 바보 모든 것은 그녀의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때 헤일리가 예상하지 못한 벨 소리가 들려왔고 그녀는 조금 멀리 떨어진 이웃이었습니다. 자신을 제프의 조카라 소개한 헤일리는 삼촌은 식중독에 걸려 토하는 중이라며 대충 둘러대고 황급히 방으로 돌아갑니다. 그 순간 제프는 드디어 자유의 몸이 되었고, 헤일리는 황급히 도망갑니다. 소름돋게 무서운 진실과 충격적인 결말. 이 둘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영화 초반부까지 이 영화를 볼때 조금 불친절한 영화 중 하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미친 것 같다고 말하는 헤일리. 그런 소녀를 채팅으로 인해 만나는 32살의 제프. 이미, 분명히, 평상시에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둘의 만남이지만, 관객들로 하여금 헷갈릴 수 있는 연지를 만듭니다. 먼저 집으로 가자고 말하는 헤일리. 자신을 숭배하라는 말에 발에 키스를 하는 제프의 행동은 당연히 미친놈처럼 보이죠. 그리고 둘의 대화는 처음 보는 성인 남녀도 하기 힘들 만큼 노골적인 대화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는 절대 14살 소녀와 32살 성인 남자가 할 대화는 아니라는 거죠. 모두의 예상은 제프가 분명 헤일리에게 어떤 제처나 행동을 취할 것이고 그것에 열이 받은 헤일리가 제프를 어떻게 한다. 저도 이런 스토리라인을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헤일리는 집에 들어가자마자 약을 탄 음료를 먹여버립니다. 즉, 미리 세운 계획을 바로 실행에 옮긴다는 것이죠. 그녀는 제프의 존재를 알고 그에게 의도적으로 접근을 한 것입니다. 왜? 처음 둘이 대화를 나누려 앉은 자리 위로 실종된 소녀인 도나를 영화는 아주 짧게 2초, 3초가량 보여줍니다. 이는 그냥 들어갈 만한 장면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헤일리는 마치 제프의 본 모습을 알고 있는 양 그의 집들을 뒤져보기 시작했고, 결국 도나의 사진을 찾아내게 됩니다. 이로 봤을 때 도나가 실종되고 난후 헤일리는 범인을 찾기 위해 모든 조사를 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요? 하지만 영화는 도나와 헤일리의 관계에 대해서는 일절 언급하지 않습니다. 둘이 친척인지 친구인지 자매인지 생판 모른 남인지 알 방법이 없다는 거죠. 하지만 영화는 분명하게 설명해줍니다. 도나를 위해 헤일리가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자 헤일리하니까 연기를 빼놓을 수 없었는데요. 엘렌 페이지가 87년생이니까 이 영화는 2005년작이죠? 그럼 대략 18살. 영화 촬영기간 생각하면 17살일 수도 있겠지만 연기를 너무 살벌하게 잘해줘서 잔인한 장면은 하나도 없었지만 소우보다더 긴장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중간에 이웃이 들어오는데 이 배우는 바로 얼마 전 실시간 검색어를 뜨겁게 달궜던 할리우드 한국계 배우 산드라 오입니다. 이번에 골든글로브 TV 드라마 부문 여우 주연상의 주인공이자 아시아계 배우로서 최초로 골든글로브 시상식의 사회를 맡은 배우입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씩 기억하고 본다면 아마 더 재밌게 영화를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홍시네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신이 미친 것 같다고 말하는 에일리. 아, 에일리가 아니야. 미쳤다, 진짜. 내가 미쳤네.